여러분들 또 상장 폐지 공지가 하나 더 떴습니다. 팀달러가 유의 종목에 등록이 되었고요. 유의 종목이 등록되면 2주 뒤에 상폐할지 유의 종목 해지할지 유의 종목 연장할지를 결정을 하는데요. 사실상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상장 폐지일 것 같습니다. 상폐 가능성이 매우 높다. 비고리도 제가 저번에 상장 폐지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상장 폐지 절차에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제가 비트코인 골드에게 뭐라고 말했었느냐면 비골 상폐빔 뜨고 여러분들 상폐 뜨고 20 몇 프로 떨어졌는데 요때 아니다. 요때였나? 요때였을 겁니다. 상폐 뜨고 25% 떨어졌는데 지금 빨리 그냥 손절하고 나오세요 라고 했을 때가 36,000원입니다. 지금 14,300원이죠. 제가 빨리 튀기세요 하고 바로 튀셨으면 돈 지켰습니다. 그거 그대로 홀딩하신 분들은 마이너스 60% 더 받습니다. 상폐빔 노리시죠? 상폐빔 상폐빔 노리다가 내 돈이 상폐되겠어. 이게 문제인 겁니다. 당연히 상장 폐지 종목 입출금 다 사놓고 상폐빔 나올 수 있죠. 근데 그 상폐빔이란 지속적으로 계속 떨어지다가 평 하고 오르는데 그 떨어지는 범위가 얼마만큼 떨어지는지 모르고 이 반등 크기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자리에서 상폐빔 노리지 말고 팔하는 사람들은 이거 고통 안 받았어요. 지금 60% 더 떨어졌는데 이러다가 내 자본금이 상폐되겠다. 똑같습니다. 우리 비고리도 상장 폐지 당했듯이 스팀달러도 상장 폐지 가능성 높으니까 지금 상폐 공지 뜨고 마이너스 26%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웬만하면 빨리빨리 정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